얌전하네. 오, 성질 내려고 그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여행입니다. 자, 여기는 바로 동두천 중앙역입니다. 바로 이 앞에 있는 동네가 어, 생연동으로 들어가는 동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생연동 중에서도 또 어수동이라는 동네가 있더라고요. 그 어수동, 어수동에는 재밌는 역사 이야기, 전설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그거를 어, 말씀을 드리려고 이 동네를 한번 구경을 할까 합니다. 자, 저쪽 앞으로 쭉 가면은 어수동 사거리가 나옵니다. 어, 저는 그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 어수동 할 때 바로 그 앞에 어자가 임금 어자입니다. 그리고 물 숫자이죠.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 조선 초기죠. 태조 이성계가 아들 이방원이가 하도 속을 썩히니까 이방원이가 골육상쟁으로 형제들과 싸우고 또 많은 피를 봤죠. 그리고 태, 어, 태조 이성계와 반하는 여러가지 또, 어, 일이 있어가지고 정말 속이 상한 상황 태조 이성계는 어, 함흥으로 떠납니다. 조선시대 때 북쪽으로 가는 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평안도로 가는 길, 함경도로 가는 길, 아, 두 가지 길이 있었는데요. 저 평안도 의주 쪽으로 갈 때는 서대문 쪽으로 해서 어, 저쪽 무악재 고개를 넘어서 홍제동으로 해서 구파발로 해서 저 일산 쪽으로 해서 쭉 올라갔죠. 그리고 의주까지 해서 중국으로 넘어가는 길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함경도로 가는 길인데요. 함경도로 갈 때는 의정부로 해서 양주로 해서 어, 이곳 동두천을 지나가죠. 그 다음에 강원도로 해서 저쪽 이제 그 함경도로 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태조 이성계는 이곳 동두천을 지날 때 하도 목이 말라서 어, 이쪽에 근처에 이 어수동에 샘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샘물을 마시고 너무 어, 물맛이 좋고 피로가 다 풀린다고 해가지고 어, 태조 이성계는 아주 만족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에 그 샘물을 어수정이라고 하는 어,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바로 그 어수정 이름을 따서 이 동네 이름을 어수동이라고, 어, 지명이 붙여지, 어, 붙여진 겁니다. 어수정이라는 샘물은 육이오 때 없어졌다가 그 이후에 아, 동네 주민이 이제 뜻을 합쳐가지고 또 어떤 분은 땅을 기증을 하고 어떤 분은 아, 그 비용을 대서 새로이 어수정이라는 정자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정자가, 어, 어디 있는지 그것도 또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태조 이성계는, 어, 이쪽에서 이제 그 동두천에서, 어, 또 동천을 지나서 쭉 올라가가지고 저 소요산 쪽에, 어, 행궁터를 또 마련해가지고 한 일 년 동안, 어, 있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저쪽 함흥으로 올라왔겠죠. 자, 여기가 바로 어수동 사거리입니다. 자, 저쪽 위에 보니까 어수사거리라고 간판이 저 위에 이렇게 있네요. 어수사거리. 역시 동두천 중앙역을 바라보는 어수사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어수동은 크게 나누어서, 어, 생연동 속에 들어가는 동네인데요. 어수동은 저쪽에 큰 시장에서부터, 어, 저쪽 저 반대쪽으로 가면은 케이티 지점이 있습니다. 그 금방 어디, 어디까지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기 동두천 중앙역 앞에서 그 다음에 신천 저쪽 태극기 마을인데까지가 어수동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근방의 도로명은 뭐 생연로, 그 다음에 어수로, 뭐 도로명도 이렇게, 어, 정해졌습니다. 자, 동두천 중앙역 앞에서 쭉 왔는데요. 저 앞에 길이 지금, 어, 도로 확장 관계로 거-, 주위에 건물들이 다 철거되고 있습니다. 도로 폭을 넓히느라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 도로변 쪽으로 오래된 가게들이 다 이렇게 철거되고 지금 변하고 없어졌습니다. 자, 저 앞에 버스 쓰는 정류소, 정류소 앞에 있던 사진관, 책방, 자, 그, 그 건물은 이미 다 부서졌고요. 그 바로 옆에 있는 형제마트, 형제마트는 이제 철거 직전에 있습니다. 자, 저렇게 이제 저 형제마트 건물이 다 비어졌는데요. 그 가게 슈퍼는, 형제 슈퍼는 바로 이 앞에 형제마트라고 바로 길 건너에 이렇게 옮겨졌습니다. 형제마트. 아주 멋진 가게로 신축 건물로 이렇게 옮겨졌어요. <laughs> 가게 구경 좀 하겠습니다. 예, 이제 아주 더 멋진 가게로 이렇게 옮겨져 가지고, 자, 이제 형제마트를 이용하신 분들은 길 건너로 오시면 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어수정, 그, 어수정이 있긴 있어요, 사장님?
지금은 없죠?
정자, 어수정 정자가 있다거나 없어졌어요?
없어요. 없어졌어요. 예, 예.
어, 그래요?
예, 예. 그,
나 지금 그거 찍으러 가는데요?
그거 없어졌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위치를 내가 확실하게 잘 몰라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아, 그리고 형제마트가 여기가 한 몇 년 된 거예요?
네.
가게 오픈한 지가.
우리 삼, 예, 팔십칠 년도에.
팔십칠 년도에 했던데.
팔십칠 년도요? 그러면 몇 년이냐? 구십칠, 이천칠, 이천십칠, 삼십오 년, 육 년 됐네요?
삼십오 년 예, 예, 그 정도.
아우, 오래된 가게. 어, 그러면 이 가게를 지금 임시로 이렇게 가게 얻어놓은 거예요?
예. 예, 저거 신축하면 다시 가요.
어, 그러면 저 건물이 다시 부서지고 신축을 하고 다시 또 절로 또 옮기는 거네요?
그렇죠.
어, 어, 한부터면 제가 또 모를 뻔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또 가요.
아, 다시 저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거네요.
다시 가요. 예, 예.
건물을 짓고.
예.
어, 확실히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오십오 년 전통 부대찌개 부대볶음 실비집. 자, 그리고 여기는 어디냐? 처갓집, 처갓집 부대찌개. 어, 이 집에 유명하신 분이 왔구나. 오바마 대통령과 쌀국수 먹는 안소니 부르댕. 자, 저는 지금 어수정을 찾아서 다시 한번 또 동네 위쪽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중앙 사거리네요. 회전 로타리로 이렇게 도는, 어, 사거리인데, 저, 저 건물이 바로 케이티 건물. 바로 이 주변까지가 어수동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 케이티 건물 바로 옆에 있는 중앙도심 광장입니다. 자, 어수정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 광장 안에 뒤편으로 어수정이 있네요. 자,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쪽으로 우물 같은 게 보입니다. 자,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어수정이네요. 어수정 우물. 자, 이렇게 우물 형태만 이렇게, 아, 남아있네요. 위에 도르래가 있고, 안에 우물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돌로 채워져 있고, 자, 이게 바로 어수정 동네 지명이 만들어진 원천 어수정 우물입니다. 어수정 뒤쪽 동네로 오니까 바로 여기 동네 지명을 딴 어수장 모텔이 보이네요. 어수장. 자, 이렇게 어수동의 지명 따라 역사 따라 동네를 구경을 했습니다.